네, 안녕하세요. 저는 리즈벨 클리닉의 대표원장 이종훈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뷰티스쿨이라고 하는 컨셉을 가지고 질문을 보고 제가 거기에 답을 해드리는 방식으로 해서 진행을 좀 해볼까 해요. 첫 번째 리프팅에 관련되어 있는 이야기부터 좀 시작해볼까 합니다. 얼굴에 살이 없다라고 보통 표현하시는 게 안쪽에는 지방층이 없어서 볼페임 같은 것들이 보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피부 처짐까지 있으면 굉장히 나이 들어 보이죠. 추천되는 방법은 실리프팅이에요. 하이프 레이저, 예를 들면 울세라라던가 튠페이스라던가 이런 장비들로 해서 이제 시술을 받으시게 되면 볼페임이 더 심해져 보이고 얼굴에 볼륨이 더 없어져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실리프팅으로 해서 리프팅을 하시고 필요하다면 지방이나 필러로 부족한 볼륨을 채워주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얼마든지 가능하시고요. 단 경과를 조금 지켜봐야 되는 그런 시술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렇게 피부의 특정한 부분을 이렇게 돌기가 물고 당겨주고 있는 이런 시술들 같은 것들을 하셨을 때는 적어도 2개월 이상은 경과하신 다음에 두 번째 실리프팅이라든지 다른 레이저 시술을 받으시는 게 더 좋습니다. PDO 같은 재료들로 만들어져 있는 실들은 2주에서 한 2개월 정도 되는 기간 동안에 실들이 녹으면서 주변에 콜라겐을 생성하는 그런 과정들을 겪게 돼요. 그 과정에서 다른 실리프팅을 하거나 다른 견인력이 생기게 된다면은 애초에 처음에 디자인했던 것 같은 것들이 예상과는 다른 방향으로 콜라겐이 생성이 된다든지 모양을 자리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시술 받으시고 한 2개월 정도는 좀 텀을 두고 다른 시술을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겠고요. 히알루론산 필러로 해서 시술 받으신 경우에는 사실 리프팅 시술하시는 것들이 큰 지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광대라든지 볼 쪽에 필러를 시술을 받으셔서 볼륨이 가득 차 있는 상태에서 리프팅 시술을 하시는 건 리프팅 시술의 효율이 좀 떨어지게 돼서 그런 경우들은 좀 삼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굴곡이 생겼다, 실이 비쳐 보인다, 선이 보인다 하는 이런 문제들이 지금 피부가 약하고 얇은 분들한테 잘 생기는 일들이에요. 사전에 어떤 전처치를 하고 나서 리프팅을 하게 된다면 충분히 좋은 효과를 가져올 수가 있죠. 병원에 오셔서 리프팅을 바로 하시기 전에 내 피부를 조금 강화하고 두툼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들이 뭐가 있는지 상담 받으셔서 시술 받고 나서 리프팅 하시는 게 나을 겁니다. 대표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방법은 튠페이스라고 하는 리프팅 레이저가 있어요. 건강한 피부를 만드는 도움을 주기 때문에 실리프팅 하기 전에 튠페이스를 먼저 하시고 실리프팅 하시면 더 좋은 결과가 있죠.